오십칠 쪽 실전모의고사 제구 회 일 번 산소와 이산화탄소 운반 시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어, 산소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적혈구의 헤모글로빈과 결합을 하죠. 아니다, 잘못 말했다. 그건 이산화탄소가, 어, 잘못 말했어. 이산화탄소가 적혈구 속에서 탄산수소 이온되는 것이 약 칠십 퍼센트고, 어, 산소는 대부분, 대부분, 물론 혈장에 약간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대부분, 어, 헤모글로빈과 결합하죠. 그러니까 일, 이, 삼 번 중에서 골라야 되고, 자, 어, 그런데 이제 이산화탄소가 약간 애매한데, 물론 헤모글로빈과 결합하는 게 대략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, 그 다음에 혈장에 그냥 녹아서 이동하는 게, 근데 여기 혈장에 언급이 없죠. 혈장에서 운반되는 것이, 어, 약 칠 퍼센트 정도. 그럼 칠십 퍼센트 정도는 적혈구의 물에 녹아서, 그 말은 물론 이제 답은 이 번으로 골라야 되는데, 적혈구의 물에 녹아서 탄산을 형성한 다음에 이제 탄산수소 이온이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혈장에서 또 운반이 되죠. 그러니까 탄산수 주, 주 운반 형태는, 이산화탄소의 주 운반 형태는 탄산수소 이온인데, 이 탄산수소 이온 운반은 혈장에서, 그러나 생성은 적혈구에서. 그래서 이 번 답으로 골라야 되고, 자, 이 번. 이것도 전에 경기도인가 어디 시험에 출제된 것을, 어, 제가 살짝 바꿔봤어요. 자, 실제 경기도로 기억하는데, 실제 시험에서는 일 번이 용존산소량 그대로, 용존산소량 그대로, 이 번이 화학적 산소 요구량이라고 돼요. 화학적 산소 요구량이라고 돼 있었고, 삼 번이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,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, 사 번은 그대로 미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이렇게 돼 있었는데, 다 써볼까? 일 번은 용존산소량, 용존산소량, 사 번이 미생물학적, 미생물학적 산소 요구량. 이 출제자가 출제를 잘 못한 것 같아. 어, 예전에는, 그러니까 유기물이 유입되면, 유기물이 유입되면 그 유기물이 호기성 세균에 의해서 무기물로 분해가 되죠. 이때 이 유기물을 분해하는데 필요로 하는 산소량을 비오디라고 하고, 처음에는 얘를 Biological Oxygen Demand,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. 그래서 출제자는 이렇게 답을 했겠죠. 자, 그러나 바뀐 지가 벌써 수십 년 됐는데 그 호기성 세균에 의한 유기물의 분해가 세포 내에서 일어나는데 그 세포 내에서 일어나는 것은 물질대사, 생화학적 반응이죠. 그래서 요 B가 biochemical로 바뀌었습니다. 이미 오래전에 biochemical, bio, biochemical, oxygen, oxygen demand. 그래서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이라고 해야 정확한 답입니다. 그래서 제가 문제를 바꿔서 답을 이 번으로 한 겁니다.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. 어, 미생물학적 산소량 이런 걸, 이런 말 안 씁니다. 이제는 생물학적 산소량 이런 말 안 씁니다. 용존 산소량은 어, 디오 해서 dissolved, D, dissolved, dissolve 그러면 용해시키다, 용해하다, 물에 녹이다 이런 뜻. 그래서 dissolved oxygen, dissolved oxygen. 그래서 용존 산소, 이거를 용존 산소량이라고 번역해서 물 일 리터에 얼마만큼의 산소가 녹아들어 있는가를 나타내죠. 단위는 둘 다 피피엠 단위를 쓰죠. 피피엠. 백만 분율. 그래서 용존 산소량이 낮고 아까 생화학적으로 바뀌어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이 큰 것이, 큰 것이 오염된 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이 번의 답 이 번이고요. 삼 번 임신 중에 배란이 억제되는 이유는 아까 어, 팔 회에선가 요 비슷한 내용 나왔었죠. 관련된 내용. 그래서 어, 태반이 형성되면 태반에서 에이치씨지가 분비되고 또 그 에이치씨지가 하는 역할은 황체를 유지시킨다. 황체에서 이제 프로게스테론 계속 분비되면서 에프에스에이치와 엘에이치 분비를 억제한다. 그래서 그 다음번 배란을 억제한다. 그래서 일 번 프로게스테론 계속 분비되어서 새로운 난자의 성숙을 억제한다. 일 번이 답이 되겠죠. 사 번 스테로이드계 호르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런데 어, 스테로이드계 호르몬은 지용성이죠. 그러니까 무극성이죠. 그러니까 세포막을 통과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수용체가 세포질 안에 있어야 되죠. 때에 따라서 핵 안에 있는 경우도 있죠. 그리고 대개 전사인자로 작용을 하죠. 전사인자를 조절하죠. 그래서 답은 사 번. 오 번 다음 중 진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공통조상에서 진화된 서로 다른 생물종 간의 유사성을 상동 또는 상동성이라고 합니다. 맞고요. 이 번 서로 다른 계열에서, 이 말은 조상이 다르다는 얘기죠. 그래서 유사한 특징들이 독립적으로 진화한 것, 그래서 유사해진 것, 독립적으로 진화했는데 유사해진 것, 그것을 수렴진화라고 하죠.
상사기관이 여기 해당이 되죠. 삼 번 같은 기관이었다가 현재 달라지는 것을 상동기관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삼 번이 답이고, 틀린 걸 고르라고 했으니까 삼 번이 답이고, 그러니까 상동은 원래 같았는데 달라졌다. 상사기관은 원래 달랐는데 비슷해졌다. 사 번 안정화 선택은 양극단의 표현형을 제거하는 쪽으로 작용한다. 어, 자연 선택의 세 가지 경향 중에 안정화 선택, 그리고 어, 분단화 선택, 그리고 어, 방향성 선택이 있는데, 안정화 선택은 자, 가로축이 표현형이고 세로축이 개체수일 때 원래 있던 집단에서, 그러니까 여기가 평균값이죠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생존을 위협하는 압력이 이렇게 주어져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평균치들이 많아진다. 평균값이 다, 평균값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평균값을 갖는 개체들이 많아진다. 그러니까 양쪽이 제거된다. 자, 그래서 사 번도 맞는 말, 답은 삼 번. 육 번. 다음 중 진핵세포에서 엠알엔에이가 생성되어 세포질 이동된 후, 세포질 이동된 후 일어나는 유전자 발현 조절 기작. 그러니까 세포질에서 일어나는 유전자 조, 어, 발현 조절 기작을 고르라는 얘기죠. 해독, 기억 해독, 그 다음에 엠알엔에이 분해, 그 다음에 단백질 만들어진 폴리펩타이드 만들어진 다음에 그것의 변형, 그리고 단백질의 분해 모두 해당이 되죠. 그래서 답은 사 번. 어, 그럼 이제 핵 속에서라는 것은 디엔에이 포장, 그리고 전사 조절, 그리고 전사 후 가공 과정, 이런 것들이 핵 속에서 일어나죠. 답 사 번이고요. 칠 번.